몇 개 뺏겼어요. 냉동실에 있는 거 이따 찾아와야지. 이걸 다 먹을 수는 없을 것 같고 한 5개만 도전해볼게요. 5개. 네, 종류별로 했는데, 자, 우리 꼴값포차 사장님은 청소 중. 이건 이따 엄마 오시면은 샤인머스켓은 개봉할 거고, 오신대요. 5시까지. 5시에 5시. 자, 아이스크림 먹방. 어우, 티는, 어우, 우리 매형한테는 안 올 것 같아가지고, 어우, 이거, 어우, 산다, 이거. 괜찮은데? 티? 네, 어우.
아이씨, 안 되네.
누나 목소리 나왔어. <laughs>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캔디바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캔디바. 아, 어우, 녹을 것 같으니까 몇 개 넣어놓을게요. 설빙 이따 엄마 드려야겠다. 엄마 오시면. 매운은 2개 하고, 설탕도 2개 먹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거는 저기 엄마 드리는 걸로. 이거는 또 엄마 드려야지. 이건 여기야? 종류별로 해서 한 열 몇 개 산 것 같아요. 역시 해장은 아이스크림이야. 오, 잘 봤는데? 묘한 매력이 있어 이거. 메롱 메롱 나 이것도 먹으면서. 형이 제일 비싼 과자를 맛있게 먹긴 한데 이건 얼려야지.
우리 형이 과자를 좋아해가지고 <clears throat> 아까 샵 뭐시기 살라고 그랬는데 맛없다고 이건 제가 용서했어요. 이거는 냉동실에 얼려야죠. 초코 맛이 아니라 화이트 초콜릿. 그시 이건 얼려야지. 아, 이따 얼렸다고 먹어요. 옛날에 이거 아까워가지고 녹아 먹었던 그 시절은 하고 이제 베어 먹고요. 원래 해장은 <clears throat> 메롱나 원래 두 개부터 시작하는데 오늘은 캔디 부터 시작했어요. 캔디. 조금 비슷한 맛이에요. 원래는 유지방 성분이 있어서. 네, 원래 여름에 그 더위를 없애버리는 더위 그냥 요거 다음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커피 맛이 오리지널이니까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가 시릴 법도 한데 임플란트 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시지도 않아요. 야, 근데 이거 누나가 잘 샀다. 이거 잘 받는다고 한 발. 매운 깔끌. 메롱을 좀 질린 무렵 이거 아시죠? 이거 통으로 먹는 방법. 안 짤 때니까 이루다가 조심해 이렇게 드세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요거는 이렇게 하면은 빠져요. 칼같이 먹을 수 있죠 이렇게. 형 이거 알죠? 칼처럼 먹는 거. 역시 깔끔한 맛이에요. 두 개를 더 먹고 탱크는 하나 먹고. 아, 행복해. 그리고 나서 이따 엄마 오시면 샤인 머스켓까지.
오케이. 어우. 그러니까 앵글이 또 괜찮아졌네. 저희가 이렇게 옥수수 먹듯이 먹은 게 제맛이야. 아. 시라지 먹은 것 같아, 시라지. 야. 역시 해장은 아이스크림 최고인 것 같아요. 아우. 행복해. 자꾸 올라와. 요즘 많이 먹었는데 그래도 배가 안 나왔죠? 요즘 먹방 찍느라고 아주 많이 먹었는데 배가 하나도 안 나왔어. 큰일 났어. 다음 주 금요일에는 <coughs> 시내 헌혈의 집이 이전을 하기 때문에 충북대학교 가서 할 거예요. 같이 헌혈하실 분들은 금요일날 연락주세요.
또라이. 또라이.
다음 주 금요일날, 그러니까 12일날, 11월 12일 <clears throat> 매달 13일은 헌혈의 날인데 그 전날하고 훗날은 <clears throat> 치킨데이라고 해가지고 치킨을 줘요. 목소리 협찬은 다 아시는 그분이에요. 네.
또라이.
예전에 전영록 씨 생각나잖아. 어? 쓰리? 돌돌돌? <laughs> 세 개째 클리어.
다음 주 금요일에는 이제 또 그 혈소판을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106번째 예약해놨습니다. 그 여름에 그 더운 거 사냥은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 아, 맛있다. 이제 녹았어. 누나! 매형한테 전화 온다. 매형. 잠시만요.
네, 여보.
<coughs> 매형한테 전화가 와서.
갈게요. 매형 데리고 올게.
네, 다녀오세요.
매형 좀 데리고 올게.
하나, 둘, 셋, 넷. 오늘 5개만 먹어야겠다. 2개는 이따 먹을 거야. 내가 아무리 잘 먹어도 난 5개가 한 개야. 어떻게 7개를 먹어. 먹을 수 있겠지 뭐. 메롱나. 아이스크림을 즐기는 방법. 네 개. <coughs> 첫 번째 거 먹었던 거에서 캔디 들어간 그 아이스크림 캔디. 캔디가 메롱나를 먹고요.
<coughs> 더위도 없애버렸고 다 한 번에 먹었죠. 자, 메롱 또 다시 먹었고. <coughs> 어우, 이제 4개 먹었으니까 5개째 약속했던 거. 탱크가 빵! 어우, 브라보. 탱크 빵 했어. 여기 보면은 꺾어 따 드세요라고 써져 있어요. 이렇게 꺾어서 따서. 예전에는 배맛이었는데 얘는 이제 사과 맛. 아니, 젤리가 들어있다고 사과 젤리 맛. 5개째. 일단 먹자. 야, 여기 4봉이 다 들어있어. 4봉. 먹었던 4봉. 캔디에 메롱 들어갔지, 메롱 또 들어갔지, 더위 그 없애는 거 들어갔지. 탱크빵. 예전에 더울 때는 이거 배 맛은 더 컸는데 제가 녹여가지고 옛날에 한 번에 마셨던 기억이 있는데 녹여서, 아유, 진짜 작아졌다. 예전에 이거 2매만 했는데. 아, 탱크 소년. 이렇게 만지고 만지고 주물럭주물럭 하면 이게 녹았죠. 아, 손 시려. 손 시릴 때는 이렇게 등에다가 손 넣으면, 어우, 내 몸 중에서 제일 뜨뜻한 데가 등인 것 같아요. 등. 어우, 날개 춥지. 탱크 소년 먹는 방법. 형 이렇게 먹어봤어요? 예전에 그 탱크 형 이거 봤어? 형 이건 이렇게 먹은 거야. 이렇게 먹으면 녹이면서 먹을 수 있어요, 이거는.
이러다가 7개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방송이라 그런 게 아니라 내가 7개까지 먹어본 적이 있는데 오늘 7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맛있다. <coughs> 예전에 제가 장이 이게 누나하고 형보다는 제가 장이 좋아서 저는 감을 퍼놓으면은, 홍시를 퍼놓으면은 겨울에 냉장고에 어머니께서 이게 락앤락 통에다 이만한 통에다 넣어놨는데 저는 그냥 마음껏 퍼먹었거든요. 장이 좋아서. 그래서 그런지 아이스크림도 5개까지는 너끈히 그냥 먹어요. 맛있네. 자, 탱크 소년도 클리어. 야, 제빙기에서 얼음 얼리는 소리가 들리네. 떨어지네. <coughs> 야, 이로써 처음 먹었던 그 캔디에 5개는 완료했고, 우선은 이거 녹았으니까 이거 새 거로 교환할 거예요. 새 거. 얘는 아이 별로다. 하나만 더 먹을 거예요. 캔디로 시작했으니 캔디로 끝을 내야 될 것 같아서 캔디 하나 더 가져왔는데, 해 럭키 세븐으로 가자. 5개는 뭐 거뜬히 먹을 수 있으니까 5개는 먹었고, 자, 하나 또 엑스칼리버를 뽑겠습니다. 자, 야, 제발 엑스칼리버가 뽑히지. <laughs> 역시 이거는 최고인 것 같아. 이것만 연달아서 5개 먹은 적도 있어. 더위 없애는 거, 더위 킬. 그 더울 때 냉커피 먹는 그 느낌이에요. 아까우니까 마지막엔 이걸 하기로 했죠. 맛있어. 이게 그거죠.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막 울어. 추억의 그 노래가 생각나는 그 바. <coughs> 오늘 욕심쟁이만 할 수 있었다는 양손에 들고 아이스크림 먹기.
아, 그걸 먹고 있으니까 옛날에 지금은 초등학교 옛날에 3학년 4학년 때 제 아이스 깨끼를 많이 당했던 그 여자들이 생각이 납니다. 예전엔 그렇게 친구들이 치마를 많이 입고 다녔어요. 네. 아이고, 흘렸다. 아, 3학년 때 그 부반장 키가 커가지고 걔를 참 좋아해가지고 걔 아이스 깨끼를 많이 했던 기억이 나는데 3학년 6반. 아, 미안하다. 생각이 난다, 야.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상당히 생각이 많아지고 있어요. 쏘리.
이걸 먹기 위한 거. <laughs> 입가심. 사냥도 끝냈고 마무리. 네, 이로써 아이스크림 7개 먹기가 끝났어요. 마지막에는 캔디를 먹었던 캔디까지. 자, 하나 합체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리고. 안 들어가겠다. 후. 7개 끝!